요즘에 제가 저를 생각해도 일을 줄여야 되고 조금 바깥 일을 덜 해야 되는 건 저는 알고 있어요. 제가 제 육체를 압니다. 그러나 영적인 일은 물러설 수가 없다. 개척해가지고 제가 어려움 당할 때 그때는 못 먹어서 그랬습니다. 시영병원의 원장이 목사님 이래다가 죽습니다. 얼마 전에 탤런트가 있는데 유명한 사람인데 그 사람이 목사님 같은 간 치수가 높고 이래가지고 갔습니다. 빨리 그만두고 카나다로 가세요. 그 당시만 해도 카나다는 공기 좋은 나라로 유명했어요. 제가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어디로 갈 수는 없잖아요. 내가 목회를 시작했는데 제가 목회하고 싶어 했나요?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역사해 주셨지 않습니까? 어린 목동, 아주 어린 목동이 십자가 지붕 끝에 십자가 달린 거 가지고 함수 같은 것을 지배했는데 내가 여기에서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서 그때 다시 금식하면서 산에 가 기도를. 하나님, 신앙생활하는데도 위기도 와요. 사업하다가도 위기 옵니다. 위기 오는데 그 위기를 사람을 통해 극복을 하려고 그러면 때로는 사기당하는 거예요. 실망하는 거예요. 좌절하는 거예요. 분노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간절히 부르짖고, 내가 이걸 하려고 하는 게 하나님의 욕심이 아닙니까? 내가 사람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 아닙니까? 내가 천국과 지옥을 확실히 믿고 있습니까? 자기의 신앙을 점검해가지고 다시 한번 성령의 사람으로 영적으로 거듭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내가 학생이 얘기했죠. 그랬더니 그 학생이 아주 모범적이 됐죠. 우리는 항상 병의 공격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약이 필요합니다. 의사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더 필요한 것은 영적으로 먼저 하나님이 연단하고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먼저 생각을 하고, 병마기 때문에 병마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탄을 물리쳐야 됩니다. 한번 따라해. 사탄아, 병마야, 물러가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가라. 염려야, 물러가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가라. 할렐루야! 그럼 어려움이 오게 되면 그 어려움에 결박되는 게 아니에요. 그 어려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리쳐요. 우리는 코로나도 걸리고 감기도 걸릴 수 있어요. 육을 가지기 때문에 연약합니다. 그러나 기도하고 약 먹고, 약은 음식처럼 사람이 만드는 거니까, 하나님이 지혜 줘서 만드는 거니까 먹어도 돼요. 그러나 낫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걸 온전히 믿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다음에 뭐라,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악을 미워하라고 아이들에게 가르칠 필요가 없이 먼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가르치자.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고. 두 번째로 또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게 되면은 교만하지 않아요. 여러분, 사람이 뭐 교만할 게 있나요? 장관이 됐다고 목에 힘 들어갑니까? 그 며칠이나 간다고. 대통령이 된다고 목에 힘 들어갑니까? 며칠이나 간다고요. 부자가 됐다고 해서 힘을 주고 교만합니까? 며칠이나 간다고요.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대단한 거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주신 복 가지고 누리면서 더불어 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교만할 수 없어요. 그 다음에 보면은 거만하잖아요. 거만하죠. 교만하고 거만하고 그러잖아요. 거만한 사람의 특징은 남을 낮게 여기고 자기를 높이는 거예요. 예수님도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라 그랬잖아요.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라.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면 사람이 가까이 합니다. 왜? 사람은 늘 대우하는 사람에게 찾아오게 돼 있어요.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 아내를 나보다 낮게 여기면 아내가 행복하게 되고, 남편을 나보다 낮게 여기면 남편이 행복하게 되고, 그러면 두 사람 다 행복하게 되면 행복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세상에 보면 조금 권력이 있고 돈이 있고 어떤 직책이 있게 되면은 자꾸 자기를 높이고 남을 낮춰요. 안 되는 쪽으로만, 힘든 쪽으로만 자꾸 뭔가 해석해 간단 말이에요. 불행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성령 충만을 가지고 일어납시다. 할렐루야. 그래, 거만함도 없어져요. 악한 행실도 없어져요. 왜? 여호와를 경외하게 되면은 경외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성품을 변화시켜 주는데 그 성품은 성령 충만으로 넣어주기 때문에 그래. 성령 충만이 들어가게 되면 화평해, 온유해요, 감사해요. 부정적인 사람이 되지 않아요. 이렇게 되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이것에 중심을 두고 오늘도 성령 충만 받읍시다. 할렐루야. 믿습니까? 그 뜨거워져야 돼요. 막 부르짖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중심을 바쳐요. 과거에 제가 우리 청년들 데리고, 지금 권사님들이죠, 청년들 데리고 산에 가 소나무 하나씩 잡으라고 부르짖어라. 자집을 훈련하는 거예요. 기도 훈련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 교회가 있는 거예요. 기도 훈련 받은 사람들을 보니까 그게 그 사람들이 섬기는 거예요. 그 사람들을 흔들리지 않았어요. 어려운 일 당할 때도 항상 베베처럼 보호자가 됐어요. 그러니까 그 어렵게 산 사람들 많죠. 후손들이 잘 돼가는 걸 보면서 그래, 십 년, 이십 년 더 지나면 더 잘 될 거야 라는 기대가 있어요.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합시다. 아멘. 지금 상황이 어떻든지 그거 생각하지 말고 여호와만 경외하면 찾아와요. 사람들이 찾아와요.